고이 미적분 네 번째 시간. 자, 이제 우리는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. 잘 봐. limit x가 영으로 다가갈 때, 영으로 다가갈 때 지금까지 했던 거 쭉 한번 얘기해 줄게. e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은 에프엑스라고 보자. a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은 a fx ln a라고 보자. ln 일 플러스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라고 보자. 에프엑스라고 보자. 로그 a의 일 플러스 에프엑스는 fx ln a분의 일이라고 보자. 자, 그 얘기. 자, 그 다음 삼각함수의 덧셈 공식. 싸코코싸, 코코마 싸싸, 일마탄탄 탄푸탄. 자, 그 다음에 삼각함수의 미분. 싸코, 코마싸, 탄시투, 코시, 마코시, 코탄, 시시탄, 코탄, 마코시투. 자, 거기까지 했고. 자, 그 다음에 지수의 미분은 그대로 ln. 따라서 a의 에프엑스 미분하면 무조건 지수 미분해야지. 그러면 그대로 써. a의 에프엑스 그대로 써. 그리고 ln a. 그리고 f prime x야. 자, e의 에프엑스 미분하면 무조건 지수 미분은 그대로 써. e의 에프엑스 그리고 f prime x. 자, 그 다음 로그의 미분은 자, ln fx 미분하면 에프엑스분의 f prime x, 로그 a의 fx 미분하면 에프엑스분의 f prime x ln a분의 일 거기까지. 알겠죠? 자, 그리고 그 다음 그 다음 limit x가 또 영으로 나갈 때 sin ax는 ax로, 탄젠트 ax는 ax로, 일 마이너스 코사인 ax는 이분의 일 ax의 제곱으로. 알겠지? 자, 이걸 안 외웠는데 못 풀어. 안 외워서 못 푼 거야. 알겠죠? 선생님, 저 문제 하나도, 이거 하나도 안 외웠는데 문제 못 풀겠어요. 그런 얘기를 하지도 마. 말도 안 되는 소리니까. 알겠죠? 뭐 미적분 어려워요. 저 문제 하나도 안 외웠고요. 공부 하나도 안 했는데 문, 미적분 어려워요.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할 거 다 하고 나서 어려워해. 알겠죠? 그건 다 외웠어? 그리고 다 쓸 수 있어? 자, 그리고 나서 못 풀겠으면 그때부터 다음 걸 배우면 되는 거야. 외우지도 않으면 그 다음에 다음 걸 배울 수가 없어. 알겠죠? 자, 그 다음 만약에 x가 x가 영이 아닌 다른 값으로 나가. 그러면 어떻게 한다? 로피탈. 로피탈. 자, 이제 다음 이야기. 자, 이제부터는 우리가 미분을 볼 건데, 자, 이거 봐봐. 얘들아, 봐. 만약에 f 합성 gx를 미분하면 그냥 prime만 붙이면 돼. 그리고 gx 쓰면 되고 안에 미분에는 g prime x 이렇게 쓰면 돼. 알았지? 자, 그러면 루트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답 써, 지금. 답 써. 연습 없는 사람 손 들어. 손 들고 있어. 연습 없는 사람 손. 자, 썼지? 자, 루트 에프엑스 미분해보자. 자, 세림아, 루트 에프엑스 미분하면?
이분의 루트 X분의 F
어, 자, 근데 그렇게 외우지 말고 이 루트 에프엑스 이렇게 한꺼번에 외우자. 이분의 맞긴 맞아. 맞긴 맞는데 이 루트 에프엑스분의 f prime x. 알겠지? 다시 이 루트 에프엑스분의 f prime x 이렇게 하면 되겠지? 자, 왜 이렇게 되는지 알지? 자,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분의 일을 미분해 볼게. 자, 에프엑스분의 일 미분해서 써봐. 이건 나중에 외울 거야, 근데. 해봐. 써. 에프엑스분의 일 유도해서 미분해. 했지? 자, 에프엑스분의 일. 수빈아, 에프엑스분의 일 미분하면 뭐니?
F X분의 마이너스
자, 다인아, 에프엑스분의 일 미분하면
마이너스
모르겠어요. 자, 자, 소윤아, 에프엑스분의 일 미분하면, 우성아 미분하면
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이제곱 X F F, F 마이너스 제곱.
어, <laughs> 비슷한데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해볼게. 이거 미분해볼게. 그럼 마이너스 앞으로 뚝 떨어져. 그리고 이렇게 되고 얘한테 일 빼. 그러면 이렇게 되고 안에 미분해준 걸로 곱해주면 돼. 됐지? 이게 미분해주는 방법이잖아. 원래 합성함수의 미분. 앞에 있는 거 뚝 떨어지고 얘한테 일 빼주고 안에 미분해준 걸로 곱해준다. 그래서 마이너스 에프엑스의 제곱분의 f prime x 이렇게 되는 거야. 알겠지? 이거 유도할 시간은 없고 그냥 바로 보자마자 그냥 바로 외우는 거야. 마이너스 분모의 제곱의 f prime x야. 그렇지? 이제 이거 봐. 저거 보지 마. 이거 봐. 자, 이거 에프엑스분의 일 미분해봐. 그러면 그냥 마이너스 붙여. 알았지? 그냥 마이너스 붙여. 그리고 분모의 제곱 에프엑스의 제곱 분의 분모 미분해주면 돼. f prime x. 자, 이거는 중간 과정은 이죠. 알겠어? 중간 과정 이죠. 자, 에프엑스분의 일 미분하면 뭐야? 마이너스 에프엑스의 제곱분의 f prime x야. 알겠지? 자, x분의 일 미분해봐. x분의 일 답만 써. 유도하지 마. 답만 써. 썼지? 자, 다인아, x분의 일 미분해봐.
마이너스 x 제곱분의
정답. 자, 수민아, 다시 x분의 일 미분해봐.
플러스 x 제곱분의
그렇지, 그렇지. 그렇게 그냥 외워버리는 거야. 소윤아, x분의 일 미분하면?
마이너스 x 제곱분의
그렇지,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. 알겠죠? 쉽죠? 자, 그 다음, 그 다음 니네 미분 배울 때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이거 미분해봐. 앞에 있는 거 한번 미분. 이렇게. 그리고 뒤에 있는 거 그대로 썼어. 플러스 앞에 있는 거 그대로 써주고 뒤에 있는 거 미분했어. 기억하지? 기억하지? 자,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분의 지엑스를 미분할 거야. 해봐, 지금.
답 써. 에프엑스분의 gx 미분.